네, 여러분 얼마나 놀라셨습니까? 설마 그러랴 했습니다만 노무현 대통령 탄핵안이 가결됐습니다. 헌법기관인 국회의원의 개별적인 판단이라고는 도저히 믿어지지 않는 백구십삼 명의 찬성으로 비리로 점철된 십육 대 국회는 이제 대통령의 권한을 정지시킨 것입니다. 탄핵 가결 그 최대 피해자는 물론 우리 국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열린우리당이 농성 중이던 본회의장에 야당 의원들이 진입하면서 상황은 시작됩니다.
의장석을 가로막은 채 마지막까지 버티던 인물. 당시 열린우리당 의원이었던 정세균 국회.
열린우리당 의원들은 책상 위로 올라가.
대통령 노무현 탄핵 소추안은 선포합니다.
음, 박근혜 대통령의 주요 연설부터.
예, 최순실 씨의 국정농단 의혹이
비선 실세 의혹에 쌓여있는 최순실 씨가.
최순실 씨에 대한 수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총 투표수 이백구십구 표 중 가 이백삼십사 표, 대통령 박근혜 탄핵소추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